가을이 이렇게 성큼 다가왔는데 이제 여름은 서서히 가고 있고 가을로 진입하는데 여름은 내년에도 오잖아요. 이제 어느 어머니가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틀었대요. 하도 더워서 막 밤에도 막 열대 현상이 나니까 잠이 안 오잖아요. 근데 방 안에서 공부하고 있던 학생이, 고등학생이 아들이죠. 문을 탁 열고 나오더니 엄마, 엄마가 이렇게 에어컨을 틀면 북극의 곰이 못 살아요. 북극의 곰이 죽어요. <laughs> 이랬대요. 아, 그 이야기를 듣는데 이제 참 가슴이 뭉클해지더라고요. 우리가 에어컨을 빵빵 트는 사이 남극 북극에 이게 얼음이 빙하가 녹아내리고 곰이 살 수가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 말이에요. 다 새겨들을 이야기입니다. 요즘에 에, 결정장애 하는 것이 참 그 고민스럽고 결정을 잘 내리지 못하는 것이 하나의 장애다 하는 말, 제가 언젠가 방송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결정장애. 혹시 여러분 중에도 뭔가를 결정할 때 딱 결정이 서지 않는 것 때문에 고민하는 분 계신가요? 또는 여러분의 가족 중에서라도 말이에요. 아, 이게 뭔가를 선택하고 결정해야 될 순간에 하나를 선택하려면 끊임없이 망설여야 되는 거, 이게 심리적 장애라는데요. 이 결정장애가 날이 가면 갈수록 현대인들이 겪고 있는 이것도 아주 심리적으로 큰 불편이라는군요. 당장 백화점에 가서 물건을 하나 사려 그러는데 예전 같으면 뭐 두세 가지 이것밖에 없으니까 이거 아니면 저거, 저거 아니면 이거예요. 근데 요즘은 수백 가지, 수천 가지가 넘으니까 뭐 이 많은 것 중에 도대체 뭘 골라야 할지 고민이 많아서 선물 하나도 선택하기가 어려운 그런 세상이죠. 물건은 쏟아지고 있는데 무엇인가를 결정하는 것, 선택하는 것도 어렵고 또 내 감정을 표현 하나 하는 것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결정하는 것이 어려워지는 세상, 남의 눈치 봐야 되고 말이에요. 미국의 전 대통령인 레이건이 어릴 때 이제 신발 가게에 가서 진열장에 신발이 많이 놓여져 있는데 어떤 신발을 골라야 할지 막 고민이 된 거예요, 정말. 그 신발을 못 고르고 계속 몇 시간을 질질 끄니까 신발 가게 주인이 자신이 신발을 골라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계속 신발만 쳐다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 다음날 갔더니 어, 레이건이 황당해서 뒤로 넘어간 거예요. 왜냐하면 신발을 하나는 뭉툭한 거, 하나는 뾰족한 거 이렇게 골라놓은 거예요. 짝짝이를 골라놓은 거죠. 그러니까는 주인이 하도 그 신발을 제대로 고르지 못하는 레이건을 보면서 딱 하니까 내가 골라줄게.
근데 정작 가서 보니 이게 마음에 들지 저게 마음에 들지 모르니까 짝짝이를 신어라. 어, 재미있는 그런 그 일화입니다마는 어떤 결정을 내릴 적에 내가 누군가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다른 사람한테 선택을 맡기게 된다면 바로 레이건 대통령의 신발 짝짝이 짝이 나지 않겠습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뭔가를 쉽게 결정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실수하거나 실패하는 것을 극도로 두려워하거나 싫어하는 사람이 아니겠는가 싶어요. 난 언제나 완벽한 것을 선택해야 돼 라고 하다 보면 실수나 실패할까 봐 뭐 알아서 해, 네가 알아서 해. 상대방 보고 알아서 하라 그래서 실수와 실패가 뭐 내가 책임을 안 져도 되니까 뒤로 한 발 빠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책임지지 않기 위해서 선택하는 걸, 결정하는 걸 뒤로 미루는 수도 있는가 봐요. 근데 세상에 완벽이라는 것도 없고요. 실수와 실패라는 것 또한 멋진 경험이라는 말씀을 이 시간 통해서 여러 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내가 설령 뭔가를 선택했는데 그 선택이 훌륭하지 않았어요. 어때요? 그러면 또 실패했어요. 그러면 어떠느냐는 거죠. 내가 결정했고 결정한 것에 대해서 그런 결과가 뒤따른 거를 클리어하게 받아들이고 인정할 수 있는 것. 그것도 인생의 멋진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잖아요. 결정장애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부터는 결정을 해보도록 하세요. 잘못되어도 좋고 멋있지 않아도 좋고 아름답지 않아도 좋아요. 내가 선택하고 내가 선택한 것에 대해서 만족해하고, 저 사람은 A를 선택하는데 나는 C를 선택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이 선택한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을 거야 라고 믿는 것, 그건 그 사람을 사랑해서 인정해서가 아니라 내 안에 두려움 때문일 수 있으니까 오늘부터 실패, 실수, 그것도 인생의 경험이다 생각하면서 한번 내가 선택하고 결정해보고 그런 건 어떻겠습니까? 오래전에 어떤 스님께서 좀 연세가 드신 분이셨는데 이 음악을 들려드렸더니 아유, 정목스님, 그 뭐 어금니 앓는 <laughs> 소리 같은 그런 노래 좀 보내주지 말고 좀 아는 노래 좀 틀어주세요. 그 <laughs> 말씀이 기억에 남아요. 이게 어금니 앓는 소리가 아니고요. 아, 메르세데스 소사라는 라틴 아메리카의 누에바 깐시온이라 그러죠. 우리로 말하면 그냥 대중음악이란 뜻이에요. 민중이 누구나 부를 수 있는 대중음악, 그 누에바 깐시온의 어머니, 라틴 아메리카의 그 누에바 깐시온의 어머니라고 불리니까 아주 대표적인 가수라는 그런 뜻이죠.
근데 제가 이 여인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 처음에 이게 남잔가 여잔가 구별이 잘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저음이었어요. 웬만한 남성들도 내기가 어려운 아주 저음의 목소리로 쫙 깔면서 나오는데, 마치 우리 그 불가의 새벽 예불 하려 그러면 <clears throat> 새벽 세 시 예불 할 때 이제 사찰에서 왜 범종이 한번 땅 치면 둥 울려 퍼지면서 막 산자락을 쫙 넘어가잖아요. 그게 이게 땅의 대지를 먼저 울려가지고 그 다음에 치고 올라가면서 소리가 위로 이렇게 퍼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종소리의 저음이 아래를 탁 대지를 한번 쫙 덮어주고 안개 피듯이 그러면서 이제 올라가는 이런 소리처럼, 저는 이 메르세데스 소사의 목소리에서 이렇게 범종 소리를 <laughs> 느껴요. 그렇게 저음으로 둥 치면서 쫙 퍼지는 느낌. 정말 어떻게 음성을 이렇게 타고날 수 있을까? 그리고 제가 받았던 느낌은 역사를 증언하는 목소리예요. 그러니까 뭐 쿠데타라든지 그리고 뭐 계엄령, 어, 계엄령이나 쿠데타라든지 이게 군부 독재 시절에 농민이나 민중들의 자유와 해방을 위해서 얼마든지 머리에 띠두르고 막 으쌰 으쌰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막 목청을 돋우어야지만이 주권을 회복할 수 있거나 자유를 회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군부 독재 정치하에서 더구나 쿠데타가 일어나고 그 뭐 엄청난 사람들이 민중이 죽어나가잖아요. 그런 속에서 이 굵직한 저음의 목소리로 범종과 같은 이런 음색, 음성으로 아주 나지막하게 속삭이면서 인간의 그 삶의 자유와 생명의 존귀함과 그 조국이 주는 국, 국가라고 하는 것이 국민과 농민과 민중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일깨워주는, 그러니까 역사를 증언하는 목소리인 거죠. 저는 이 메르세데스 소사의 음성에서 그런 게 느껴져서 어, 굉장히 가슴에 아주 진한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앞으로는 제가 이런 음악을 들려드릴 때 그런 그 느낌을 가지고 노래를 들어보신다면 적어도 어금니를 앓는 소리처럼은 <laughs> 들리지 않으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아, 지금 그녀는 세상을 떠났지만, 타계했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여전히 남아서 민중의 삶이 무엇인지, 자유가 무엇인지, 생명의 존엄성이 무엇인지를 나지막한 소리로 일깨워주는, 앞으로 메르세데스 소사의 노래를 들려드리면 아, 범종 소리, 목소리구나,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흐트러진 마음을 좀 다잡고 그리고 새롭게 출발하고 싶을 때 우리는 언제나 첫 마음을 떠올리지요. 구월 달이 되면 신학기가 다시 신학기가 아니라 이제 그 이 학기가 시작이 된 거죠. 개학하고 구월 초부터 대학도 문을 열고 다시 가을 학기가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삼월과 구월은 뭔가를 새롭게 시작하는 계절입니다. 어, 구월이 주는 또 다른 의미는 결실을 향해서 가죠. 모든 것에 열매를 매달고 그리고 살아있는 생명들에게 풍부함과 풍요로움을 주는 계절이 구월, 시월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다음 주면은 벌써 또 우리나라 명절, 에, 우리의 명절인 추석이 다가오고요. 어, 그나저나 추석이 되면은 또 고향을 가기 위해서 뭐 기차표 예매하는데 기차표도 예매가 잘 안 돼서 일 년 전부터 예약하고 그런 걸 보면서 참 우리나라 그래도 살만한 나라다. 그래도 고향을 가기 위해 일 년 전부터 적어도 육 개월 전부터 기차표를 예매하고 고향을 가기 위한 이런 문화가 있다는 것. 이거는 뭐 돈이 많은 것보다 저는 더 귀한 거라고 생각합니다.